자, 봅시다. 지금 주어진 건 부분합이다. 오케이? 부분합이다. 부분합이 주어졌으면 하고 싶은 짓거리는 총 두 가지입니다.
네.
뭐죠?
그
첫 번째는
limit.
아, limit도 돼요. 양변, 양변의 limit? Limit가 뭔 뜻인데?
아, 이거
어.
풀어서 쓰기.
뭘 푸는데? 아, 일, 이, 일, 일 대입하고 이 대입하고. 장난하나, 씨. 문제에서 에스엔이 주어졌다. 에스엔이라도 일컫는다면 에스엔이 주어졌다라고 하면 수원 입장이면 무조건 일반항 찾기라고 얘기했지.
네.
인간아.
아,
두 번째 미적분이니까 이 부분합에다가 limit 씌우고 싶다.
아,
부분합에다가 limit 씌우면 무슨 개념이 돼? 급수 개념이 되잖아.
네.
알았어?
아,
음. 어쨌든 그 부분합이 나온다라고 하면 하고 싶은 짓거리는 두 가지 기본이야. 알겠어?
네.
근데 이거는 지금 limit 씌우면 돼?
아니,
Limit 씌우면 얘 그래 급수는 된다 치자. 근데 얘가 수렴 안 하지.
네.
그러니까 씌울 필요는 없다. 그러면 확실하게 가까운 건, 풀이에 가까운 건, 발상에 가까운 건 일반항 찾기 아니야? 그럼 이걸 에스엔이라 일컫는다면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은 뭐다?
일 번.
그렇지. 일반항으로 외우라 했지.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는 에이엔으로 외우면 안 된다고 했지.
네.
맞아? 여기선 일반항이 뭐요?
에이엔이요.
어, <laughs> oh my God. 그러면 저,
아, 저, 이엔, 저, 이엔제곱.
아, 뭔 소리야. 아니, 승현아. 이 수열의 합 아니니?
음,
여기 수열의 합을 얘기하는 거 아니야?
네.
너는 기계적으로 이걸 외웠니? 원리를 또 설명해줘야 돼?
아니,
아, 정말 너무하네. 요 항에 대한, 이 일반항에 대한 부분 합이잖아.
나,
그럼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를 빼면 이게 일반항이잖아. 내가 맨날 첫날 이게 일반항 자리라고 얘기를 해야 하네. 하잖아. 써먹지 못하면 어떡하냐. n 플러스 일분의 an 빼기 n 되는 n제곱이야. 되는 거 맞아 안 맞아?
뭐지?
아, 정말 진짜 오답 똑바로 해.
네.
n은 이 이상인 거예요. 왜냐면 여기 n 대신에 n 빼기 일 넣은 이거는 여기다 일 넣을 수 있어 없어? n에다가.
없어요.
이건 꼭 외우라고 했다잉.
네.
맞지?
네.
그래서 요거 에스엔은 이엔제곱 빼기 n이고 에스엔 빼기 일은 이엔제곱 빼기 이엔 플러스 일 빼기 n 플러스 일. 그냥 n 대신에 n 빼기 일 넣은 거야 여기다가.
네.
그러면 이엔제곱 빼기 오엔 플러스 삼이 돼서 두 개를 빼게 되면 사엔 빼기 삼이다. 네가 직접 해봐.
네.
따라서 n 플러스 일분의 an 빼기 n제곱은 사엔 빼기 삼이다. 단 n은 이 이상일 때다.
그러면 요 입장에서 첫째 항은 얘를 못 믿지. 첫째 항은 얘를 못 믿지. 정리하기 전에 해야 될 거야. 얘를 못 믿지. 첫째 항은. 첫째 항은 A, 어, 뭐야. 첫째 항은 누굴 믿어야 돼?
S.
에스 원을 믿어야지. 에스 원이 몇이야?
일 위.
일이지. 얘도 에스 원, 아니 뭐야. 첫 번째 항이 몇이야?
일 위.
어? 그럼 똑같아 안 똑같아?
똑같아.
그럼 굳이 따로 쓸 필요 있어 없어?
없어.
고급지게 표현할 필요 없어. 이렇게 확인하면 되는 거야. 오케이? 그러면 이 등식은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는 거, 쓸 수 있는 거 맞습니까?
네.
그럼 여기에서 an 찾아오기 쉬워 안 쉬워?
쉬워요.
그래, 이거는 수- 미적분 문제가 아니야. 수원 문제잖아. 수원 문제. 안 그러니?
네.
그래, 이거 딱 양변에 n 플러스 일 곱하고 n제곱 넘기고 그리고 이 an을 여기다 집어넣고 극한 계산해라. 그렇기 때문에 미적분이 된다. 근데 이 극한도 수투랑 똑같잖아. 안 그냐? 그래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제곱 플러스 일 분의, 우리는 좀 센스껏 합시다. 어차피 이차항만 필요한 거 맞아 안 맞아?
맞아.
그래서 얘는 사 엔 제곱이지. 그래서 오 엔 제곱 blah blah 얘까지 해가지고 이해가 안 가? 그럼 얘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고 이차 항분의 이차분의 이차니까 빠르게 똑같이. 그래서 계수만 비교하기. 일분의 오가 답이 되는 것이다.